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삼 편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사십 페이지, 구약성경 팔백사십 페이지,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볼 때에 제가 두 절 읽고 여러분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십삼 편 두 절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는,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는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이렇게 아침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광고 먼저 좀 드리고요. 다음 주 토요일은 아침 기도회를 하지 않습니다. 네, 다음 주 토요일은 아침 기도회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주 토요일은 왜 아침 기도를 안 하느냐면 우리가 기차 여행을 가기 때문에 아침 기도회를 생략합니다. 생략하고요. 기차 여행을 가신다고 하신 분들은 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교회로 오시고 여덟 시 정각되면 기차 시간 때문에 무조건 출발하겠습니다. 뭐 한 오 분만 기다려달라. 예, 그러다가 다 못하는 수가 있으니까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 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니까 만약에 늦으시면 <laughs> 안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늦지 않도록, 예, 늦지 않도록 오십 분까지 온다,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온다는 생각으로 교회에 오시길 바라고요. 지금 보니까 오션사이드 다음 주 토요일 날 날씨 온도가 칠십팔 도네요. 제일 높은 온도가 칠십팔 도, 낮은 거는 육십사 도니까 아, 칠십팔 도면 시원한데 어쩌면 추울 수도 있어요.
시원해요.
어쩌면 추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 바람이 불면 추울 수도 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해가 나면은 춥지는 않은데 또 구름이 오늘처럼 좀 가리면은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이 바람막이 자켓 하나 정도, 또 기차 안이 있잖아요. 기차 안이 또 춥습니다. 보통 우리 미국 뭐 어디든지 가면 미국은 인사이드가 춥잖아요. 그러니까 기차 안에 또 추울 수 있으니까 뭐 에어컨 바람을 막을 수 있는, 어, 그런 자켓 하나 정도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고요. 모자 꼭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모자, 책 넓은 모자, 어, 가져오시고요. 양산 원하시는 분들 가져오시고, 혹시 집에 캐노피가 있으신 분은 그늘막, 있잖아요. 그늘막 캐노피가 있으신 분들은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가지고 갈 거예요. 저도 집에 캐노피가 하나 있어서 가지고 가는데 그날 날씨를 보고 만약에 햇빛이 너무 쨍쨍하면 막 캐노피라도 하나라도 두 개라도 치려고 지금 생각 중이고, 지금 뭐 날씨가 흐릴 걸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날씨라는 게 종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는 해갈까 합니다. 혹시 캐노피 있으신 분은 저에게 좀 이야기해 주셔서 하나만 있으면 뭐 젓가락에서 한 두 개 정도 가져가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등록은 내일까지만 받겠습니다. 내일까지만 받고, 어, 도시락 주문도 해야 되니까 내일까지 등록하시고, 중간에 뭐 가니 안 가니, 예, 이렇게 자꾸 이러, 이러지 마시고요. <laughs> 그러고 마시고 딱 잘 결정해서 하시고, 어, 예, 그렇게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전하기에, 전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할 거는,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요, 오늘 몇 분 정도 오셨느냐면 열일곱 분이 오셨네요. 열일곱 분이 오셨는데, 열일곱 분이 오셨는데 우리 교회에 소속된 장로님 두 분이 오셨고요. 목사님도 오늘 오셨고, 또 안수 집사님 오셨고, 운영위원들 다 오셨고요.
어, 그 다음에 구역장님들 오셨고, 어, 물론 겹치기도 하지만 다 오셨어요. 예, 교회의 리더라고 하시는 분들이 다 오셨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다 오셨는데, 어, 교회 리더는 기도회에 열심히 참석하셔야 됩니다. 예, 기도회라든지 교회 모임에 적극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교회 리더는. 교회 리더는 그거 하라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우리 운영위원들도 마찬가지고요. 뭐 기도회 모임이든지 예배 모임이든지 성경 공부든지, 예, 그게 헌신입니다. 예, 그게 헌신이고요. 그게 교회를 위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이에요. 이 교회에 나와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만큼 더 적극적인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대단히 감사한데, 어, 바라옵기는 매주 토요일마다 기도회 때마다, 어, 교회 리더들이, 어, 가능하면 빠지지 않고 적극 참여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멘.
자, 오늘 시편 오십삼 편 말씀, 어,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짧은 성경 구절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저도 나이가 이제 들었습니다만은 우리 저보다 더 많이 나이가 드신 우리 성도님들은 나이가 들면 다 아시다시피 자꾸 뭔가를 잃어버립니다. 뭔가를 잃어버려요. 뭐 열쇠 자주 잃어버리죠. 내가 차키를 어디 놨더라. 예. 혹은 뭐, 어, 집에서 뭘 쓰려고 하는데 분명히 지난번에 쓰고 어디 놔뒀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게 기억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찾다가 찾으면 굉장히 기뻐요. 찾으면 굉장히 기쁩니다. 은근히 기쁩니다. 은근히 기뻐요. 그런데 이거 분명히 지난번에 쓰고 어디 놔뒀는데 못 찾잖아요. 그러면 하, 내가 또 나이가 더 들어가지고 이제 자꾸 못 찾는구나. 못 찾는구나. 예, 옛날에 저희 할머니, 돌아가신 할머니를 보니까 집 키를 자주 잃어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목에 걸잖아요. 어르신들 목에 거는데, 목에 거는 것도 집에 들어오면 벗어놓으니까 이제 또 잊어버리시더라고요. 예, 그것도 잊어버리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 정말 재밌는 사실은 그 할머니가 이제 그 아파트를 정리하고 엘에이에 있는 아파트를 정리하고 한국에 들어가실 때 제가 그 뒷정리를 했는데 아파트 정리하니까 열쇠가 여러 개 나오더라고요. 아파트 안에서 집을 정리해서 이제 비워줘야 되니까 집 열쇠가 여러 개 나왔었어요.
아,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이가 연세가 구십이 넘으셨으니까, 그때가 구십 넘으셨으니까 그럴 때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게 저 뭐야, 그 이런 어떤 그 실망, 이, 이 뭔가를 찾았을 때에 못 찾았을 때 낙심이 크지만 또 반대로 찾았을 때는 굉장히 기쁩니다. 굉장히 기뻐요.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고 하신 즉 하나님께서 나를 찾는 자가 있는가 하면서 우리를 찾으십니다. 우리를 찾으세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당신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쓸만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쓸만한 사람, 쓸모 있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런데 아유, 나는 뭐 나이가 들어서 뭐 하나님께서 쓸, 쓸모가 있으실까? 아니요. 나이가 있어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쓸모 있습니다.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건 아니에요. 나이가 젊다고 찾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찾으시는 것도 아니고 많이 배웠다고 찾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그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는 나이는 관계없는 것 같아요. 돈이 많은 거하고도 관계없는 것 같아요. 뭐 세상적으로 뭐 대학을 안 나와도 괜찮고 뭐 많이 안 배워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집에서 뭔가를 찾을 때도 있잖아요. 뭐 크게 비싼 거 아니더라도 꼭 찾고 싶은 게 있어요. 딱 쓸모 있는 게 있잖아요. 찾아야 하는 거. 아, 그거 돈으로 치면 별로 아니, 별거 아니지만 아주 유용하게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유용하게 필요한 것들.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곳에 우리를 쓰시려고 우리를 찾으시는데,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가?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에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를 찾으신다. 지각이 있는 자. 지각이라고 하는 말은요, 어, 신중하고 사려 깊은 사람, 신중하고 사려 깊은 사람입니다. 아주 신중하고 생각이 깊은 사람, 마음이 깊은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신다. 여러분, 신중하고 생각이 깊다는 말은 뭐 지식이 뛰어나다는 말하고는 틀립니다. 지식이 없어도 지혜가 있는 사람이 신중하고 사려가 깊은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생각, 감정을, 감정에 따라서 그것을 근거로 인생의 가치관을 정립하고 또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감정이나 생각이 항상 옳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어린 시절에 물에 빠진, 물놀이를 하다가 물에 빠진 경험을 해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어, 물을 굉장히 무서워할 뿐만 아니라 그 후로 물가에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물가에서 노는 걸 굉장히 위험하다는 가치관이 성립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도 물가에서 물놀이하는 사람은 세상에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비록 조금 위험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물에서 빠져 죽는 사람보다는 물에서 즐겁게 노는 사람이, 즐기는 사람이 이 땅에 훨씬 많습니다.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물은 위험하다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고집을 부리고 못하게 하는 것은 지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사려가 깊지 않는 사람입니다. 신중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예. 어떤 사람은 물에서 정말 잘 놉니다. 어, 물을 아주 즐깁니다. 내가 물에서 빠질 뻔한 경험이 있다고 물에 들어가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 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죄 지었을 때 심판하시기도 하기 때문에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 사람을 오늘 본문에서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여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끊임없이 거짓을 행합니다. 거짓말을 합니다. 순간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거짓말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거짓말해도 뭐 아무도 모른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거짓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부패하고 가증한 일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심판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부패하고 썩, 썩는 걸 말하는 거죠. 썩는 것들, 가증한 것들, 이런 일들을 끊임없이 행합니다. 스스로가 다짐하고 결심하고 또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것을 쉽게 뒤집습니다. 그리고 그 뒤집은 것을 자기의 잘못으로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조차도 남에게 뒤집어 씌웁니다. 그런 사람들이 부패하고 가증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대단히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늘 두려워합니다. 작은 거짓말을 하나 해도 마음이 불편해요. 우리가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뭐, 어, 다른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을 할 수도 있어요. 본의 아니게. 또 선한 거짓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선한 거짓말을 할 때. 목사가 가난한 집에 심방을 갔는데 밥을 안 먹었어도 보통은 먹었다 그러죠. 먹었다 그러는데 그게 뭐 악한 거짓말입니까? 가난한 집을 위한 선한 변명이에요. 선한 변명. 그런데 그것조차도 사실 마음이 불편할 수 있어요. 마음이 불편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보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누군가를 마음속으로 미워하는 것도 마음이 불편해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진 않았어요. 미움의 감정을 표현하지 않았어도 마음속으로 미워할 때가 있잖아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살까? 왜 저 사람은 예수 믿은 지도 오래됐는데 여전히 저 모양일까? 하는 마음으로 그를 미워하는 감정이 때로는 내, 제 마음속에 생기면 그것이 마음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마음으로도 미워하지 말고 죄를 짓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즉시 고백을 하죠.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또 미워하는 감정이 생기네요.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미워하는 감정을 변하게 해주셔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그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작은 일조차도 거짓을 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짓을 행했을 때에 두려워합니다. 염려합니다. 근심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렇게 지각이 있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지각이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을 찾으십니다. 지식이 많은 사람을 찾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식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없는 지식 가지고 있는 척하고 목소리 높이고 자기께 옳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야말로 대단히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절에 보니까 에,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다. 하나님이 있는, 아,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도 찾으십니다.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하나님도 찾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지 하나님도 우리를 만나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지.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연애할 때 서로, 서로가 서로를 연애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찾고 서로 만나고 싶어하는 감정이 있을 때 나중에 서로 사랑하게 되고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한 사람은 사랑해서 쫓아다니는데 한 사람은 싫어서 도망다니면 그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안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찾으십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도망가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도 아, 그래, 네가 나를 싫어하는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는 게 뭡니까? 어, 하나님을 찾는 건 뭐 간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보는 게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집에서도 성경을 펴서 성경을 읽고 또 성경을 필사하고. 아, 요즘 저는 성경 필사한다고 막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아, 지난주에도 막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아, 열심히 해야 돼요. 하면서 있잖아요. 아, 내가 참 게을렀구나. 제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뭐 교인들에게 있잖아요. 그렇게 합니다. 내가 안 하면서 교인들 시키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내가 못하면 아예 안 해요. 같이 안 합니다. 예, 옛날에 우리 독서 나눔방 같은 것도 할 때 제가 안 읽으면 절대로 성도님들에게 읽으란 말 못하죠. 예. 성경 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교회 리더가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 누가 따라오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참 부끄러운 마음으로 내가 해야 되겠다 해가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연말까지 끝내려고, 연말이 아니라 뭐 가능하면 좀 빨리 끝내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우리 사실은 우리 아들 하림이가 예레미야서를 했는데 예레미야서가 오십이 장이나 돼요. <laughs> 이 녀석이 왜 제가 이야기해서 너 한글도 잘 못 쓰는 애가 왜 그렇게 긴 글을 했느냐 그러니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했는데 뭐 얘도 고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은 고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으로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아버지로서 내가 빨리 해서 내 거를 빨리 끝내고 얘 것도 좀 도와줘야 되겠다. 우리 집사람한테도 이야기했어요. 당신도 빨리 끝내고 뭐 하림이 거 좀 도와주라고. 어, 하나님을 찾는 건요, 이렇게 말씀 안에 거하는 거예요. 늘 성경을 쓰는 거예요. 늘 성경을 써요. 저는 지금 이 성경 필사라면서 우리가 그걸 성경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마-, 어떻게 잘 만들까 고민하고 그걸 만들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클까, 그 참 그 열망이 있어요. 그 열망이 있습니다. 어, 그 소망이 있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저 할 수만 있다면 이것을 계기로 해서, 어, 우리 교회의 성경 필사를 했지만 이제는, 이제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뭐 할 수만 있다면 성경 전체를 한번 필사를 하면 어떨까? 이거는 뭐 일, 이 년 가지고 안 돼요. 몇 년을 가지고 내가 죽을 때까지 혹은 내가 쓸 수 있을 때까지, 쓸 수 있을 때까지 이것을 열심히 써서 성경을 한 권을 탁 만들어가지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걸 유산으로 준다면 제가 볼 때 이 자녀들이 이 성경을 유산을 받고 감동받지 않는 자녀는 없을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너를 위해서 너를 생각하면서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기록했다. 기록할 때마다 너를 위해서 기도했고 네가 이 땅에서 온전하게 살기 위해서 기도했다 라고 유산을 남긴다면, 아, 이거 받고 감동 안 하는 자녀가 뭐 이 땅에 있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한국에 갔을 때 제 모교회에 갔더니 모 교회에서 뭐 칠십 주년 기념으로 전시관을 만들었어요. 뭐 사진 전시관이 있는데 그 전시관 한 귀퉁이에 그 성경 필사를 다 하신 분들의 필사를 이렇게 재해놨어요. 제가 보니까 한 열 분 가까이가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두꺼운 성경을 하셨는데 제가 열어서 보니까 참 대단하더라고요. 그걸 얼마나 정성스럽게 썼을까요? 예.
자, 그게 바로 뭐라고요? 하나님을 찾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거. 뭐, 딴 것, 딴 게 하나님 찾는 거 아니에요. 뭐, 뭐 장로가 되는 것. 이거는 뭐 하나님 찾는 거하고 큰 관계가 없습니다. 뭐 무슨, 뭐, 뭐 한 자리 하는 것. 그거는 하나님 찾는 거하고 관계없어요. 말씀 안에 거하고 기도, 기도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이게 하나님 찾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도 역시 찾으신다는 거예요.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이 어떻게, 어떻다고 이야기합니까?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도다. 지금 이 말씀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는 그런 세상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참 안타깝죠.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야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열심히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이 험한 세상에 정말 온전히 살게 해 주시옵소서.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가지고 큰 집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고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오십삼 편의 말씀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찾는 자를 지금도 찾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지각이 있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며 저희들이 하나님을 찾는 자 되게 하시고 말씀 안에 거하고 기도 안에 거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 토요일에는 저희들이 기차 여행을 갑니다. 어, 하나님 즐거운 시간 되게 하시고 오고 가는 여정 가운데 아무런 사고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보고 정말 기뻐하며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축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인데 아버지 하나님 예배 드리기를 기뻐하는 성도님들을 주님 불러 모아주시고 기쁨으로 예배 드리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겸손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교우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기도로 말미암아 형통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